자, 이제 여기가 9km 남았어요. 9km. 한 9km 정도 남았는데, 이제 여기가 배곧 신도시 주변이 다 보이는 게 배곧 신도시들이에요.
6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리고 시흥시 이제 정왕동 쪽을 좀 지나가고 있는 겁니다. 제가 새솔동 그때 계속 다닐 때 이쪽을 좀 제법 많이 왔었죠. 똑같아요. 이게 화성 국제 테마파크 그것 때문에 요 일대들 부터 전체적으로 다 여파를 받는 거고요. 지금 여기는 어차피 제가 지금 온 거는 지금 화성 쪽이 아니라 지금 현재 시흥 쪽이니까 시흥 쪽에 지금 거북섬 쪽을 가려고 하는 거예요. 자, 거북섬 쪽을 갈 때 거북섬 하나만 달랑 보는 게 아니라 그 주변에 그 아파트 단지들 생기는 거 한번 보시면 돼요.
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왜 거북섬인데 지금 다 완공도 안 됐어요.
1km 앞 6구 고가교 고가차도 진입입니다.
근데 거기 아파트 단지들, 요 배곧 일대들하고 전부 다 한번 보시라는 거예요. 이게 예전에 인천으로 보게 될 때는요, 거기 소래포구에서 넘어가는 그쪽인 거예요. 그러니까 수원하고 인천하고 가운데 이 시흥이라고 하는 게 딱 낑겨가지고 뭐 월곡 끼고 소래포구 있고, 지금도 사실은 이 오른쪽은 예전엔 다 뻘이었던 거예요. 근데 지금 전부 다 아파트 단지들이잖아요. 또한 마찬가지예요. 국제 테마파크 역시도 지금부터 한 7km 정도 남아서 한 15분 정도 되는데, 이 동네 일대들을 쭉 한번 보는 거예요. 아울렛 매장도 요 아까 잠깐 오기 한 1, 2km 정도 전에 거기 아울렛 매장도 있어요. 뭐 파주 아울렛도 있고 무슨 아울렛도 있고 여주 아울렛, 이천 아울렛 다 있죠. 소비가 있으니까 생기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 주위를 잘 보실 때 처음에 여기도 막 미분양 나고, 그러니까 미사하고 비슷해요. 미분양들 엄청 났던 것들이 지금은 여기도 가격 엄청 올랐어요. 단지 아파트들만 갖고 얘기하느냐, 저는 이제 땅만 전문적으로 하니까 땅 가지고만 얘기를 한다라고 하는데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. 자, 예전에 이 일대들의 땅들을 미리 갖고 있던 분들은 지금 다 어떻게 됐을까요? 지금도 마찬가지예요. 뭐 3기 신도시 또 만든다 해가지고 쭉 얘기했어요.
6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토지 보상금만 50조가 풀려요. 무조건 그렇게 해서 막 그쪽으로 쳐놓으면 집값을 잡겠다.
500m 앞 옥구 고가교 고가차도 진입입니다.
뭔가를 착각을 하셨어요. 일단 이 상황만 지금 볼게요. 이쪽 주변에 쭉 잘 보시면
300m 앞 옥구 고가교 고가차도 진입입니다.
이 시흥 쪽에서 이제 쭉 계속 갈 때 지금은 거북선 방향 쪽으로 계속 간다 그랬습니다.
잠시 후 옥구 고가교 고가차도 진입입니다.
이 아저씨는 왜 갑자기 끼어들죠? <laughs> 자기도 고가교 갈 거면서. 이게 옥구 고가교라고 하네요. 예전에 제 직원 중에서 이름이 이 옥구였던 분이 있었는데 구로 쪽에서 근무하셨죠, 그분은요.